오늘의 주요뉴스 6월 28일. 1. 김진표 회고록 논란. 김진표 전 국회의장의 회고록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이태원 참사에 특정 세력의 개입을 언급했다고 밝히면서 정치권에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2. 화성 리튬 배터리 공장 화재. 경기 화성의 리튬 배터리 제조업체 아리셀에서 발생한 화재로 인한 독성 물질 유출 여부를 환경부가 즉시 측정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고로 다수의 희생자가 발생해 유가족 협의회가 구성되었습니다. 3. 일본 붉은 누룩 건강보조제 사망자 증가. 일본 고바야시 제약의 붉은 누룩 홍보 건강보조제 섭취와 관련된 사망자가 76명으로 늘어났다고 일본 후생노동성이 발표했습니다. 4. 미국 5월 개인소비지출 물가지수. 미국의 5월 개인소비지출 PCE 물가지수가 전월과 동일해 변동이 없었으며 이는 4년 내 최저 상승률입니다. 5. 이재명 공직선거법 재판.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이재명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재판이 9월에 변론 절차가 종결될 것으로 전망되며 이르면 10월에 선고가 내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6. 현대글로비스 2030년 매출 목표 발표. 정의선 회장은 현대글로비스가 2030년까지 매출 40조 원 이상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를 위해 9조 원을 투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7. 싱하이밍 주한 중국 대사 교체. 싱하이밍 주한 중국 대사가 귀국 명령을 받고 조만간 본국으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이는 그의 발언이 논란을 일으킨 이후 이루어진 조치입니다. 8. 더존비즈온 인터넷은행 출사표. 더존비즈온이 인터넷은행 더존뱅크 출사표를 던졌으며 이에 따라 주가가 19% 상승했습니다. 9. 국내 최초 연합학습 기반 AI 신약 프로젝트. 국내 제약사들이 참여하는 연합학습 기반 AI 신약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는 제약산업의 혁신을 위한 중요한 발걸음으로 평가됩니다. 10. R&D 예산 대폭 증액. 정부가 R&D 예산을 대폭 증액하면서 기존의 카르텔 혁파에서 제도 개선으로 전환하는 개혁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각 언론사의 웹사이트를 참조하세요.